당신이 몰랐던 상식 5가지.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하는 정보들 중엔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은 상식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몰랐을지도 모르는 5가지 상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여권 색상 기준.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는 지정된 4가지 색상으로 여권을 발행합니다. 각각 빨간색, 파란색, 검은색, 녹색이며 이는 주로 국가의 정치적 배경이나 지리적 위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둘째, 벌꿀의 유통기한. 벌꿀은 구성성분 덕분에 잘 부패하지 않아 수천 년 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고대 이집트의 무덤에서 발견된 벌꿀도 여전히 먹을 수 있었습니다. 셋째, 신체 온도 변화. 하루 동안 우리의 신체 온도는 계속 변합니다. 아침에 가장 낮고 오후에 가장 높으며 이는 우리의 생체 리듬과 관련이 있습니다. 넷째, 바나나의 씨앗. 우리가 먹는 바나나는 사실 씨가 없는 변종입니다. 원래 바나나는 씨앗이 많은 과일로 우리가 먹는 바나나는 인위적 교배를 통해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다섯째, 펩시의 초기명. 펩시는 처음에 브레드의 소화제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소화에 도움을 주기 위한 음료로 시작된 것입니다. 이처럼 잘 알려지지 않거나 흥미로운 상식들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사실들을 계속 알아가며 지식을 넓혀보세요.